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일요일날 아홉 시 아홉 시간 산행을 끝내고 어제 하루 쉬고 화요일 아침 공팔 시에 또 산행을, 이번 주 첫 번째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지금 공팔 시 십 분 현재 기온은 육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육 시 오십칠 분이고요. 일몰은 십칠 시 이십오 분입니다. 해가 엄청 짧아졌죠. 어제가 이십사 절기 중 열아홉 번째인 입동이었습니다. 이제 겨울의 문턱이 시작된다는 거죠. 이 입동이 되면 밭에 배추와 무를 뽑아서 김장할 준비를 시작하고, 그리고 동면에 들어가는 동물들, 곤충들, 가수면 상태에 들어가는 동물들이 이제 굴을 팔고 겨울잠 자러 들어간다는 그런 입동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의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낙엽도 다 떨어지기 시작했고, 도라지도 황절해서 이제 갈색으로 물들었고 이제 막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오늘도 새로운 협곡에 들어가서 또 새로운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또 이 오늘 가는 곳은 황구 나바리 반경 안에 있기 때문에 벌통 놓을 장소도 한번 볼 겸 겸사겸사 갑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오늘은 뭐 등산 가는 목적은 아닌데 저 위쪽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서 이 차가 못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계곡 아래서부터 걸어서 출발했습니다. 계곡이 상당히 운치 있죠. 이 전나무 한번 보시죠. 한 이십 미터씩 되는 전나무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는데 진짜 멋있습니다. 단풍도 낙엽도 지나가는 가을을 아쉬워하는 것 같습니다. 후, 자, 한참 오늘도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자, 오늘도 도라지도 보고 계곡도 안 보고 또 벌통 놓을 자리도 안 볼 겸 겸사겸사 출발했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산길 따라 한참 올라오니까 이거 지금 이 커브 돌아치면 이쪽 절벽이 같거든요. 황구가 남서쪽에 바라보는 절벽들. 이 지금부터 저 산 쪽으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숲들이 굉장히 멋있고 운치 있는 게 아름드리 지금 큰 진짜 한 백 년 된 소나무들 있잖아요. 그리고 이 잣나무들, 잣나무와 소나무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 숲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운치 있고.
자, 이제 지나가는 가을은 만끽했으니까 절벽에 올라가서 도라지도 있는지, 그리고 벌통 놓을 장소가 있는지 지금부터 저 산 쪽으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위쪽으로 절벽이 있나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건 더덕이죠. 야, 지금 겨울에 문턱인데도 더덕이 잎이 아직 황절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 굵지는 않거든요. 그냥 영상에만 담고 갈게요. 지금 위성 지도하고 위성사진 보니까 황구가 절벽의 협곡에 초입해서 올라왔는데, 지금 이쪽 등고선상에 나오는 곳은 다 이렇게 너틀지대처럼 이렇게 한 사십 도 경사에 완만한 너틀지대입니다. 이거를 지금 한 이백 미터 더 올라가면 이 기사 이쪽 방향이 한 육백오십 미터 되거든요. 한 오백, 육백 사이에 그쪽에 등고선이 첨첨하니까 그 위쪽에 아마 절벽이 있는 모양인데, 지금 내려갔다가 저쪽으로 가가 올라가는 길이 있고, 아니면 뭡니까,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 한 오백 올라가서 옆으로 치는 방법이 있고, 두 가지인데, 또 내려갔다 또 올라오긴 귀찮으니까 그냥 위로 올라가면서 저 대각선으로 옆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직 절벽이 황구가 생각하는 그런 절벽들은 안 나옵니다. 자, 지금 한참 올라왔는데도 이 지금 소나무가 있으면 이런 작은 절벽도 괜찮은데, 이 활엽수가 덮여져 있는 곳에는 절벽이 좀 크게 나와야 도라지가 있을 확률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자리는 다 너틀지대처럼 그렇게 되는 급경사입니다. 이런 데는 도라지 없거든요. 벌통 놓을 만한 자리는 있긴 있는데 도라지는 볼만한 자리는 없습니다. 일단은 요 구간 요것만 요거 넘어가서 조금 더 살펴보고 다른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산했다가 산에 올라오면서 초입에 바위들이 좀 괜찮은 도라지가 있을 만한 바위들이 좀 나오, 나오더라고요. 내려가면서 그걸 한번 살펴보든지 아니면 다음 장소로 이동하든지 답사만 좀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절벽들 사이에 저렇게 칼로 깎은 듯한 저런 홈통이 있거든요. 저기 벌통 놓으면 멋지겠습니다. 올겨울에 여기 하나 난 벌통 하나 놔볼게요. 자리는 진짜 좋네요. 이제 첫 번째 갖는 산행지는 대충 둘러보고 하산해서 이제 몇 군데 답사한다고 살피다가 하천 건너에 큰 절벽은 아닌데 작은 절벽이 괜찮은 게 하나 눈에 보여가지고 황구가 시간은 많이 안 걸리지 싶은데 한번 살펴볼까 싶어서 올라왔습니다. 겨울 건너서 이제 왔거든요. 여기 작은 절벽들이 나타나니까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동네 절벽치고는 절벽은 꽤 괜찮게 나와줍니다. 지금 방향은 동쪽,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절벽인데 도라지가 한 미소 줄만도 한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계속 좌우로 이동하면서 살펴볼게요. 자, 황구가 절벽은 꽤 괜찮게 나온다 했죠. 저기 한번 보시죠. 열 시 방향 십 미터 앞에요. 자, 자, 햇빛에 반짝이는 황금 가지가 하나 있습니다. 도라지 삭대 맞죠? 그래 크진 않은데 일단 자원은 있습니다. 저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지금 절벽 사이를 올라가고 있는데 도라지가 보시면 여기 이거 삭대 하나 있죠. 작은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도라지가 뜨문뜨문 있는데 아직 뭐 황구가 캘 만한 큰 사이즈의 그런 삭대는 안 보입니다. 또 올라가면서 살펴볼게요. 자, 지금 절벽 위로 올라오니까 요 아래 다섯 시 방향 한 삼 미터 아래쪽에 요 중급의 삭대가 한 개, 그 옆에 한 개, 두 개 있습니다. 이것도 그래 크진 않는데 일단 요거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작은 삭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중급에 바짝 마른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 이거는 진짜 정상적으로 잘 말랐습니다. 이게 세 개가 한 개 같으면 좋은데 작은 삭대 두 개는 따로고 이거 한 개 따로 같습니다. 일단 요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큰 삭대를. 자, 삭대를 뽑아내고 이 황구가 이 헐 털치니까 이 뇌두가 두 개가 나옵니다. 이 삭대가 원래 이 두 개 있는 모양입니다. 하나는 먼저 벗겨나가 보고 하나는 붙어 있는 모양인데, 야, 이거 예사롭지 않거든요. 일단은 문제는 이게 지금 가시덤불하고 이런 게 막 지금 막 엉켜 섞여 있는데 이거를 <laughs> 작업을 하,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라지가 뇌도 나오고 이 몸통이 나오는데 꽤 굵거든요. 어차피 완벽은 안 되는데 이 약용으로 한번 뽑아 볼게요. 지금 뭐 어떻게 돼갈지 윤곽이 아직 안 나옵니다. 안 그러면 이게 다 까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밑으로 가는 이 뿌리는 주몸통은 다 나왔고 이 옆으로 가는 이 몸, 굵은 몸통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이거를 안, 안 끊어지고 캐내야 되는데, 아이고, 이 흙이 워낙 단단하니까 엄청 힘드네요. 자, 조심해서 마저 작업해 볼게요. 일단은 이 주몸통은 일단 다 나왔습니다. 좌측으로 가는 저 뿌리만 뽑아내면 됩니다. 자, 이제 다 나왔습니다. 이야, 한참 걸렸습니다. 보시죠. 이야, 개미 집에 있어놨더니 개미들이 막 달라붙습니다. 완벽은 안 되는데, 야, 도라지가 엄청 단단합니다. 돌덩어리 같이 단단하고, 이 내도 안 보시죠. 황구는 이거 별로 크겠나 싶었는데 <laughs> 생각보다 상당히 크네요. 도라지가. 집에 있는 도라지, 대물 도라지 세 뿌리하고 이거하고 딱 하면 천하제일 약용으로 딱 좋겠습니다. 야, 진짜 좋네요. 자, 그리고 요거 다시 묶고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 놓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도라지 한 뿌리 보고 이제 또 옆으로 이동하면서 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황구 이거 뜻하지 않게 하천 건너에 낮은 산에 낮은 절벽인데 여기에서 대물이 하나 나왔습니다. 야, 황구 상상도 안 했습니다. 이런 그냥 <laughs> 시간이 남으니까 답사나 좀 하고 지나가면서 딱 봤을 때 이게 끌려 가지고 올라왔다가 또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왔거든요. 차를 왔다 갔다 몇 번 하지, 이 자리에 몇 번 섰다가 멈췄다가 또 지나갔다가 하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확실히 뭔가 끌리는 게 있었기 때문에 왔는데 이 황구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저 옆으로 건너가서 한번 또 살펴볼게요. 자, 옆으로 넘어오니까 여기도 황금색으로 물든 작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저 참나무 사이에 뒤에도 하나 있죠. 삭대가 딱 고만고만한 거니까 이런 것은 안 건드리겠습니다. 자, 계속 옆으로 이동하면서 또 큰 삭대가 있나 살펴볼게요. 자, 산행이 시간이 얼마 안 걸릴 줄 알았는데 옆으로 오니까 이 또 다른 절벽이 나옵니다. 숲속에 가려져 있는 절벽 보시죠? 이게 안 보이잖아요. 앞에 이 활엽수들이 다 덮여 있어서 왔는 김에 일단 저 옆으로 이동해서 마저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벌통 놓을 자리도 또 상당히 좋네요. 저 구석기에 틈 있는데 이런 데는. 그리고 이 바위는 공중에 떠 있습니다. 다시 저 위로 건너가 볼게요. 자, 이 돌은 뭘까요? 저 위에도 그렇고 꼭 무덤 옆에 둘레석 같은 느낌 드는데 그 이게 돌인데 무덤 쓸진 않았잖아요. 이게 아마 낙석 같은 거 생기지 말라고 이렇게 산사태 같은 것 때문에 이렇게 사놨는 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밑에도 옛날 그 돌로 축대 쌓아놨잖아요. 이 위에가 옛날 채석장 같습니다. 이게 채석장의 그 돌 같습니다. 이 돌도 그렇고 아주 오래됐겠죠. 수십 년 안 됐겠습니다.
일단은 벌통 놓을 만한 자리도 있긴 있는데 이 자리는 황구가 그냥 대충 살펴봤습니다. 요 위에 중간에도 살펴볼 만한 자리가 있거든요. 시간이 벌써 두 시가 다 돼가니까 그냥 하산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전 두 시간, 오전 세 시간, 오후 두 시간 산행을 끝냈습니다. 빨리 옷 갈아입고 철수할게요. 아침에는 춥고 낮에는 덥고 하여튼 뭐 산행하기에 좀 거시기한 날씨입니다. 자, 이거 <clears throat> 오늘 가져온 도라지 이거 한 뿌리, 그 다음 앞전에 가져온 대물 두 뿌리, 세 뿌리, 네 뿌리. 도라지 네 뿌리 무게가 보이는가요? 사백칠십칠 그램, 사백팔십 그램입니다. 자, 이게 오늘 동네 개울 건너서 낮은 절벽에서 나온 도라지입니다. 야, 도라지 내도 한번 보시죠. 연식도 어마어마하겠습니다. 그 절벽에 몇 년이 했었을까요? 이거 말고 또 딴 것도 있나 싶어 찾아보니까 없습니다. 딱 이거 한 뿌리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요? 이거보다 어린 것들은 좀 있는데 큰 삭대는 하여튼 뭐 황구가 대충 살펴보니까 없더라고요. 자, 비교 한번 해보시죠. 소주병하고. 야, 도라지 진짜 굵습니다. 도라지 굵게 한번 보시죠. 이거는 완벽은 안 됩니다. 이거 뭐 물론 또 완벽하게 캐가 이거 또 담금하면 진짜 멋이겠지만은 이 완벽은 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캐낸 겁니다. 자, 요거 도라지 이거 오늘 가온 거 이거 한 뿌리. 자, 앞전에 가져온 것도 이것도 한 뿌리 크죠. 그 다음 이래 한 뿌리. 자, 대물 도라지 네 개 한 뿌리입니다. 한 세트입니다. 약용으로 딱 네 뿌리가 맞춰졌으니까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대물 도라지 다 네 뿌리입니다. 자, 거의 이제 딱 깔맞춤이 딱 됐습니다. 굵기, 크기, 모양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도라지 네 개의 무게는 사백팔십 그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에 <laughs> 첫 번째 산행을 화요일 아침에 갔다 왔습니다. 자, 오늘 산행지는 황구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장소의 협곡인데, 황구가 옛날에 그쪽 산이 한 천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쪽에 겨우살이 같은 거 보러 갔다가 내려오면서 산속에 협곡 같은 게 꽤 좋은 게 있길래 그때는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뭐 협곡 속에 바위 같은 게 있으면 도라지도 있고 또 벌통을 놓을 만한 장소, 그리고 산이 워낙 깊기 때문에 토종벌을 딱 받을 수 있을 만한 장소, 그리고 밀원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가 겸사겸사 보러 갔는데 벌통 놓을 만한 자리는 꽤 좋은 자리는 있습니다. 있는데 문제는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 산이 한 육백, 육백오십 정도 되는데 계속 너틀지대처럼 이렇게 바위로 이루어져 있긴 이루어져 있는데 바위가 큰 바위가 아니고 도라지가 붙을 만한 그런 자리, 그런 바위가 아니고, 아니고 수직직벽의 작은 바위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도라지가 붙을 만한 자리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뭐 일찍 철수하고 이제 집에 갈려 하다가 그래도 뭐 다른 곳에 시간 내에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몇 군데 더 답사하고 위성지도 보고 뭐 일단은 산은 안 가지만은 좀 현장하고 좀 둘러보자 싶어서 둘러보고 있는데, 이 개울 건너에 하천 건너에 동네에 작은 절벽이 하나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황구가 저거 가면서 한번 딱 봤는데 괜찮다 싶었는데 또 저 골짜기까지 갔다가 다시 차 돌려오면서 또 다시 내려갔으면 내려갔다가 자꾸 끌리는 게 있어가 다시 차를 돌려서 <laughs> 그 과선 옆에 차 대놓고 올라가, 올라갔거든요. 가니까 역시 도라지는 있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라지를 찾는 것은 이렇게 물론 눈으로 찾고 위성지도 보고 또 감으로 찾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어 뭐 도라지가 서식할 만한 여건, 방향, 경사, 소나무나 나무의 잡목들, 그리고 나무 분포도 이런 것까지 다 종합해 다 보지만은 또 하나의 그게 뭐냐면 이 뭐 믿거나 말거나인데 도라지를 많이 캐고 또 산을 많이 타다 보면 어떤 기운 같은 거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진짜 초대물 도라지가 풍기는 기운 같은 것도 있습니다. 오늘 그쪽 절벽이 하천 건너서 얼마 되지 않는 절벽이지만은 황구가 자꾸 끌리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 차를 오늘 세 번 세웠습니다. 올라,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한번 세워서 보고 내려오면서 한번 세워보고 <laughs> 갔다가 다시 차 돌려와서 또 세워서 한참 망설이다가 올라갔거든요. 한 두 시간만 보자 싶어서 갔는데 오늘 저런 <laughs> 도라지가 나옵니다. 물론 초대물은 아니지만은 거의 대물급에 진짜 저런 도라지 땅땅하고 내도 안 보시죠. 야, 물론 저걸 완벽하게 끄집어내면 좋겠지만은 저런데 잡목들하고 무슨 다른 잡목의 나무 뿌리들하고 막 섞여 있으면 저게 완벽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약용으로 뽑아냈고 또 기존에 갖고 왔는 도라지 대물급 도라지 세 뿌리하고 저거하고 딱 합치니까 크기, 모양, 굵기 다 비슷합니다. 네 개의 도라지가 딱 한 세트로 깔맞춤 됐습니다. 무게는 사백팔십 그램 정도 됩니다. 네 뿌리가. 그러니까 다 도라지가 땅땅하고 진짜 좋은 거거든요.
저것이 바로 절벽이 내린 신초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귀한데, 진짜 최고 약성 좋은데 쓰시면 되니까 진짜 큰 병에 한번 붙어볼 만한 겁니다. 도라지가 연식이나 모양, 크기도 있지만 그리고 도라지가 풍기는 기운까지 다 좋으니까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황구가 또 가격하고 이런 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또 뭐 황구가 물론 먹을 수도 있지만 황구는 뭐 먹는 거하고 이렇게 술 먹는 거는 별로 취미 없습니다. 그냥 도라지 보고 이런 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분들이 귀한 도라지 몇 뿌리가 딱 깔맞춤 됐습니다. 하여튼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